이번 개념은 불규칙 변화 과거형입니다. 말 그대로 규칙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과거형을 그대로 암기를 하셔야 됩니다. 이 책에 나와 있는 오십 개, 적지 않은 개수인데 규칙이 없으니 그대로 이 오십 개를 암기를 해야 됩니다. 따라서 읽어봅시다. am과 is는 과거형이 was입니다. are는 과거형이 were. 모양이 ed가 붙는 게 아니라 완전히 바뀌는 was, were. 비동사의 과거형, 불규칙 변화입니다. 규칙이 없습니다. 규칙이 있는 건 ed가 붙으면 과거형이 되는 게 규칙 변화고, 이렇게 완전히 바뀌는 거, 이런 걸 불규칙 변화라고 합니다. Become은 became, begin은 began, break, broke, build, built, buy, bought, catch, caught, come, came, cut, cut. 어? 모양이 똑같네요. 예, 모양이 똑같은 과거형이 있습니다. 이렇게 뭔가 변하지 않고, 변하지 않고 이런 모양도 있다라는 거, 똑같은 게 과거형이 될 수 있습니다. do는 did, draw, 그 다음에 drew. 이 draw는 그리다라는 뜻도 있고요. 그리다, 그 다음에 당기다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drink, drank. 그 다음에 drive, drove. eat, 먹다, ate, 먹었다. fall, fell. 자, 뒤쪽에 말 그대로 규칙이 없는 불규칙. Feel, felt, find, found, get, got, give, gave, go, went, grow, grew, have, had, hear, heard, heard, heard. 오, 또 모양이 똑같네요. 과거형 keep, kept. 그 다음에 know, knew, leave, left, lend, lent, lose, lost, make, made, meet, met. 자, 나머지, 나머지 오십 번까지 pay, paid. 그 다음에 read, read. 모양은 같은데요. 발음이 달라요. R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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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d. Write, wrote, run, ran, say, said. Said가 아니라 said. See, saw. Sell, sold. Send, sent. Sing, sang. Sit, sat. Sleep, slept. Speak, spoke. Swim, swam. Take, took. 그 다음 teach, taught. Tell, told. Think, thought. Wear, wore. Win, won. Write, wrote. 자, 정리를 해봅시다.
불규칙 변화 과거형, 현재가 아니라 과거에 그랬었다라고 하는 불규칙 변화는 말 그대로 이 오십 개의 왼쪽은 동사의 현재형, 과거형, 왼쪽은 현재 동사 원형이라도 됩니다. 과거형. 이렇게 한 세트를 오십 개를 여러분들이 그대로 암기할 필요가 있습니다.